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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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천이 걱정돼서, 대한민국이 걱정이 돼서 이른 아침에 이렇게 가득 채우신 애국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방금 소개받은 개그맨 김종국입니다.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잘생겼지요? 저는 뭐 정치는 잘 모릅니다만은 삼 년 전에 인천 서구로 이사 왔습니다. 인천에 살고 있습니다. 인천에 이사 와서 보니까 오늘 의원님들 뭐 당협위원장들 뭐 나왔지만 깜짝 놀란 사실이 하나 있어요. 인천에 우리 쪽 국회의원은 두 명밖에 없어요. 시장도 저쪽이요, 구청장 국회의원은 전부 다 저쪽이야. 보수를 지지하는 김종국이야. 인천에 살기 너무 힘들어. 여러분 어떻게 투표를 이렇게 했습니까? 뭐 지나간 거는 그만두더라도 인천에, 인천 시민 여러분들 이번에 삼월 구일 날 대통령부터 좀 바꿔서 우리 좀 이렇게 좀, 좀 평양이 좀 되도록, 너무 일방적이지 않도록 투표 좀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 내 말이 맞나? 내 말이 맞나? 맞나? 저는 양반 집안에서 태어나서 구미 선상김씨 문관공파 십오 대 손입니다. 우리 집에는 딴따라가 나밖에 없어. 연예인은 나밖에 없다. 왜냐? 우리 할아버지가 양반 집에서는 연예인이 되면 안 된다. 우리 집안에는 전부 다 사자밖에 없어. 변호사, 검사, 의사, 심지어는 장의사까지. 내 동생은 대리기사. 사자가 안 들어가면 안 해, 우리 집안. 그런 집안에서 연예인이 된다 할 때 우리 할아버지는 기를 쓰고 말렸어. 뼈대 있는 집안에서 안 된다. 그래도 연예인이 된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네 가지만 약속을 지킨다면 네 연예인 시켜주마. 그 네 가지를 내 얘기하려고 그래. 우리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네가 연예인이 되려거든 인기가 있던 없던 돈이 있던 없던 절대로 소고기는 네 돈으로 사 먹어라. 나라 돈으로 법인카드로 소고기를 사 먹는다면 너는 연예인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.
심지어는 우리 할아버지 유언이 뭐냐? 내가 죽더라도 제사상은 법인카드로 하지 말고 네 돈으로 제사상 차려. 만약에 나라 돈으로 제사상을 차린다면 내 벌떡 일어나겠다. 지금도 내가 내 돈으로, 우리 형님 돈으로 제사 지내고 있어. 두 번째, 네가 연예인이 되거든, 연예인이 되려거든 절대로 전과 일으키지 말고 음주운전하지 마라. 저는 연예계 사십 년 동안 아직도 그 규칙을 지키고 살고 있어. 세 번째, 네가 연예인이 되려거든 절대로 가족끼리 싸우지 말고 형수에게 욕하지 마라. 형수는 네 엄마나 마찬가지다. 네 엄마나 똑같다. 나는 지금도 형수님을 하늘같이 받들고 모시고 있어. 네 번째, 네가 연예인이 되려거든 너는 얼굴이 조금 잘생겼으니 절대로 여배우와 스캔들을 일으키지 말아라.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어떤 연예인하고도 스캔들이 없는 사람이다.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어, 다 알고 있어. 다 알고. 이 대한민국 수준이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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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야. 나는 지금도 그 네 가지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올시. 오늘 이 날씨가 말이에요. 더운 것도 아니고 추운 것도 아니고 이게 날씨가 좀 그래. 이 날씨가 우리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와 비슷해. 추운 것도 아니고 더운 것도 아니고 윤석열 후보가 뭐가 좀 이긴다 그랬는데 이기는 것도 뭐 이기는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아슬아슬하다 이 말이야. 이것은 무엇이냐? 삼월 구일 날 우리의 힘으로 위대한 대통령 윤석열 후보를 만든 그날 우리는 대한민국의 새봄을 맞으리라. 그 봄을 위해서 우리는 뛰어야 합니다. 단합해야 합니다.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? 됐어, 됐어, 됐어. 내가 인천에 이사 온 지 삼 년 됐는데 서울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인천 사람들은 짜다. 막 목소리도 짜고 박수 짜잖아. 짜기 짜. 자, 인천 사람들 짜지 않다는 거 보여줘. 윤석열!